더불어 함께하는 열린의회 평택시의회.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새해를 준비하기 위해 어느 때보다 시의원들이 바쁜 하루를 보냅니다. 지난 십일월 십구일부터 한 달 동안 위원별로 이천십오 년 행정사무감사에 이어 이천십육 년을 준비하는 예산안 심의가 진행됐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진행된 행정 전반에 대해 감시와 견제, 새로운 대안이 제시됐는데요.
예, 우리 평택시 예산이 내년도 이천십육 년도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산을 각 분야별로 교육, 복지, 뭐 이런 어, 여러 가지 종류별로 나눠서 우리 시민들이 꼭 필요한 어, 예산을 어, 집행하는 건지 아니면 어, 선심성 예산이 들어가 있는 건지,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또 선별을 해서 어, 누락된 거 있으면 또 어, 추가로 어, 추경에 또 올릴 수 있게끔 우리 시민들이 일 년 동안 우리 시민 살림살이에서 이제 어, 꼭 필요한 거하고 불필요한 것을 우리가 이제 선별하는 그런 그 심의 작업이죠.
이번 예산안 심의에서는 집행부의 업무 추진 전반에 대한 사항이 다뤄집니다. 이천십육 회계연도 예산안 종합심사와 기금 운용계획안을 심사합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안 심사를 통해 시의원들은 지역민들의 삶이 윤택해지기 바라는데요.
어, 집행부들의 그 전년도 그 예산 대비 그 이제 차기년도 예산을 이제 증액 부분에 대해서는 그 좀 면밀하게 좀 따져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적정하게 효율적으로 짜여진 예산인지 그 파악을 해서 아니면은 과감하게 정리를 할 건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충분히 미흡한 점이 있다면은 다시 한번 고민을 해서 뭐 추경이나 이런 데서 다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시민의 입장에서 행정이 잘 이루어졌는지 살펴보는데요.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행정 업무가 이뤄지는 만큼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의원들의 질문에 집행부인 담당 부서 공무원들의 답변이 이어지는데요.
이제 평택에 이제 내년도에는 이제 뭔가 이제 새롭게 뭔가 좀 된다라고는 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더 적극적으로 할 건지, 그게 또 되지도 않는 사업 같은 거를 또 추진한다 그러면은 그런 건 좀 잘못된 거고, 어쨌든 우리가 뭐 지금 뭔가가 된다 된다 할 때 우리가 뭐 어떻게 이해해서도 되는 사업은 적극적으로 좀 도와줘야 된다. 그리고 좀 어떻게 뭐 이제 좀 안 되는 사업, 그리고 어떻게 뭐 그런 뭐 치적같이 그런 사업은 좀 이렇게 감액을 시키려고 생각 중입니다.
무엇보다 지역이 발전할 수 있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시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예산안 심의는 이천십육 년도에 사용할 예산안을 절차에 따라 검토하는데요. 꼭 필요한 예산이 맞게 사용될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미흡한 부분 없이 원활히 해결해 나갈 방법을 모색합니다.
저희도 시의회에서도 나름대로 시의원들이 연구단체도 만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 저희도 이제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고, 그런데 아, 최대한 어느 때보다 아, 연구 노력해서 우리 시민들의 삶이 불편하지 않도록 우리 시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도 저희 의원들은 시의회에서 어, 우리 시민을 위한 모든 것을 어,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릴 것이며 또한 어, 예산 낭비 없이 또 집행되는지도 저희 어, 견제와 감시를 하면서 또 열심히 이천십육 년도에 또 발로 뛰겠습니다.
평택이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역동적인 도시로 지금 평택이 이제 변모해 가고 있는데 아마 내년도에는 아주 평택한, 평택이 다시 한번 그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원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산이 어느 한 곳에 편중되지 않도록 꼼꼼히 살피는데요. 까다롭게 심사하는 만큼 지역 주민들을 위해 효과적으로 예산이 사용되겠죠. 무엇보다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도 시민의 의사를 대표하는 기관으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